오늘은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탭 S10 울트라의 핫딜 소식입니다. 삼성 제품인데 할인해 줘봤자 얼마나 해 주겠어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무려 15%나 할인하고 있거든요. 삼성 제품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후고 내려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정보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은 159만 8,300원입니다. 그러나 상시 할인을 무려 24만 1,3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135만 7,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159만 8,300원짜리 갤럭시탭 S10 울트라를 135만 7,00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정말 꿀정보 아닌가요? 무려 24만 1 3 0 0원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드 쪽으로 높습니다. 제 말이 의심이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더보기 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탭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목적에 맞는 모델 선택입니다. 갤럭시 탭을 구매하기 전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멀티미디어 문서 작성 드로잉 등각 용도에 따라 적합한 모델을 찾으셔야겠죠. 두 번째는 운영 체제입니다. 태블릿의 운영 체제는 주로 안드로이드 iOS 로 나뉩니다. 각 운영체제는 앱 생태계와 사용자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선호하는 앱과 기능을 고려하여 선택해야겠죠. 세 번째는 성능입니다. 최신 프로세서와 충분한 램을 갖춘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탭의 화면 크기와 해상도는 사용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갤럭시 탭 S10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뛰어난 색 재현력과 해상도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에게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저반사 코팅과 비전 부스터 기술이 적용되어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화면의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이는 야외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성을 보장합니다. 갤럭시탭 S10은 향상된 베이퍼 챔버와 강력한 프로세서를 통해 열 관리를 효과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의 게임 플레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대용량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IP68 등급을 인증받아 최대 30분 동안 1.5m 깊이의 담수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암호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과 낙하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납니다. 최대 45W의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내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면 초광각 카메라는 화상통화 시더 넓은 시야를 제공하여 다수 인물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갤럭시 생태계 내 다양한 기기와의 원활한 연결성을 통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루마 퓨전, 클립 스튜디오, 페인트, 굿노트 등 다양한 전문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여 창의적인 작업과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탭 S10 울트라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갤럭시 탭을 15%나 싸게 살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